출발했습니다. 부산 경남의 4경주 혼합 4등급 1200m 경주입니다. 초반 안쪽에서 1번 금마데프트와 2번 블루스카이 두 마리가 빠르게 치고 나옵니다. 바깥쪽으로는 8번 파이널 세븐과 안쪽 4번 태양으뜸, 여기에 11번 성실스타와 6번 갤럭시 오브가 선두권 뒤쪽에 따라붙습니다. 선행은 1번 금마데프트입니다. 안쪽에서 이마신 정도 앞서 있고 바깥쪽 2번 블루스카이 좁혀나오고 8번 파이널 세븐이 근소하게 3위권 따라붙습니다. 1번, 2번, 8번 앞서 있고 안쪽 5번 웨이팅 포 유가 4위, 11번 성실스타가 바깥쪽에서 5위로 달립니다. 이마신 뒤에서 6번 갤럭시 어브가 6위, 7위는 4번 태양으뜸, 8위는 3번 정문스펙터, 9위는 10번 플래시참, 하위권의 9번 영광의 탱크, 가장 뒤쪽으로 7번 위대한 하만이 뒤쫓습니다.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1번 금마데프트가 계속해서 선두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넓은 주폭을 보여주면서 격차를 벌리기 시작하는 1번 금마데프트, 안쪽으로 5번 웨이팅 포유가 따라붙었습니다. 김혜선 기수 첫 호흡, 5번 웨이팅 포유가 안쪽에서 단독 2위, 1번 5번 앞섰고 안쪽에 3번 정문 스펙터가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 1번 금마데프트 종반까지 여유가 있습니다. 단독 2위 지키는 5번 웨이팅 포유, 1번 5번 안쪽 3번 정문 스펙터가 단독 3위로 1번 5번 3번 1번 금마데프트 여유 있는 걸음을 보여주면서 5번 웨이팅 포유, 3번 정문 스펙터 3마리가 앞섰습니다. 주파 기록 1분 13초 7이었습니다. 손쉽게 부산 경남의 4경주를 거머쥔 1번 금마데프트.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화면 보겠습니다. 직전 경주에 이어서 2연승에 성공.